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배영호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사무엘하 1장 말씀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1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아멘. 여러분, 오늘은 인생 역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길보아 전투에서 이 싸움에서 져가지고 요나단을 비롯해서 모든 아들들과 함께 전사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무엘상 31장 기록에 보면은 사울이 활을 맞고 중상을 입어서 옆에 있는 소년에게 죽여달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자 자기가 자살한 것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무엘 하에 보면은 아말렉 소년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아말렉 소년의 말을 들어보면 거의 패배해서 죽게 되어 가는 이 사울을 자기가 죽이고 왕관하고 그리고 팔에 고리를 가지고 다윗에게 와서 지금 바치고 있다라는 기사가, 이렇게 서로 다른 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 편집자는 말하기를 아마 사무엘 하에 나오는 아말렉 소년의 이야기가 거짓말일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견해들이 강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아말렉 소년이 사울 왕의 왕관을 가지고 오고 또 팔에 있던 고리, 왕으로서의 상징하는 거잖아요. 이걸 가지고 와서 다윗에게 바치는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큰 포상을 받기 위해서 지금 다윗에게 온 거예요. 이 아말렉 소년이 생각하기에 다윗이 멀리 멀리 망명해서 외국에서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는 사울 때문에 도망 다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죽었으니까 이제 사울이 죽고 다음 이 왕이 될 사람이 누군가를 생각해 보니까 다윗이라는 것을 이 아말렉 소년은 굉장히 현명하게 깨닫게 되고 현실을 직시하게 된 거예요. 그러자 다음 왕이 될 이 다윗에게 사울 왕의 왕관과 고리를 가져가서 다윗에게 줌을 통해서 당신이 이스라엘의 다음의 왕이 될 것입니다 라는 아부와 함께 나와 함께 뭔가를 해봅시다 라는 출세주의, 탐욕주의, 이런 것들이 이 아말렉 소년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다는 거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인생 대박 역전의 기회를 이 아말렉 소년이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아말렉 소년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도 정직하게 살고 착하게 살고 열심히 사는 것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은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한번 정말 좋은 기회가 나한테 와서 대박이 한번 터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우리 모두 다 한 번쯤은 하면서 우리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거죠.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정해진 월급을 따박따박 받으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그 모습이 너무 답답하고 지겹기도 하고 벗어나고 싶고 뭔가 대박이 나에게 터졌으면 좋겠고 많은 돈을 내가 얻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무리하게 되고 과욕하게 되고 과로하게 되고 힘들지만 이것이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잘못된 삶의 자세, 신앙의 자세를 취할 때가 참 많다라는 걸 우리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극히 출세지향적이고 현세적이고 현실적이고 유용한 것을 먼저 취했던 이 아말렉 소년의 최후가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과 그의 용사들이 침묵하고 울며 사울과 그 요나단을 위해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또 장례의 시간을 갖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되잖아요. 그럴 때 이 아말렉 소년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 다윗과 이 사람들은 뭔가 다른 사람들이구나. 모든 세상 사람들이 나와 같이 무욕이 심하고 출세와 돈에 아니면 뭔가 대박적인 꿈에 대해서 빠져 있을 거라 이렇게 생각했는데 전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태도와 삶의 자세는 다르다라는 것을 아말렉 소년은 깨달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깨달음과 동시에 자기 앞에 주어진 것은 죽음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아말렉 소년의 마음을 보면서 우리 자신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세상 지향적이고 무력적이고 탐욕이 강한 우리 마음을 꼭 이 아말렉 소년이 닮았다. 우리 또한 이렇게 살아간다라는 생각과 동시에 이 다윗과 그의 용사들의 모습을 보게 돼요. 우리는 이 세상적인 사람인데 비해서 다윗과 그 용사들은 굉장히 영적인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 우리 신앙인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세상적으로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잘 헤아리는 것, 이것이 신앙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여러분, 사울과 그의 아들과 이스라엘의 패배가 다윗과 그 용사들에게 어떤 마음을 줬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동시에 이입이 된 거잖아요. 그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은 뭘까요? 사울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고대하고 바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떠났다 그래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이 정말 사울을 미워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수금으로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보잖아요. 그리고 두 번이나 창을 던질 때도 다윗이 또 피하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던졌고 또 두 번씩이나 다윗이 사울을 살려주잖아요. 그럴 때 사울은 회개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돌아왔어야 되는 사람들이고 이스라엘 또한 그런 존재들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사울이 돌아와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내기를 원하셨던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사람은 나의 이익과 내가 좋은 것을 먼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순간에 이것을 어떻게 선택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바로 영적인 존재라는 것이죠. 오늘 아말렉 사람같이 육적이고 현세적인 것에 집중해서 살아가는 그 삶의 태도와 다윗과 그의 용사들의 태도가 매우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새로운 하루를 맞았는데요. 우리 신앙인들은 뭔가 좀 다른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을까요? 현세적이고 무력적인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생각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좀 바라보면서 그 삶을 차근차근 하루하루 살아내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